육 퍼센트씩 올, 아, 삼 퍼센트씩 올랐는데? 야, 얼마 안 올라.
좆됐다. 뺄까?
<laughs> 아니, 아니,
아, 빼야 돼. 어차피 버려져.
그지, 안 되지.
안 돼. 삼 퍼센트면은 삼십사 개 먹여야 돼. 삼십사 개. 일단 집에 갔다가 와이번 알 있지. 와이번 알을 캐, 캐가지고 둘이 같이 운반하면은 kibble 다 만들 수는 있어. 그렇게 할래? 아니면 어떻게 할래? 유황보단 빨라. 아니, 와이번 알 구하는 거 삼십 분이면 여덟 개는 구해. 옮길 때가 이제 혼자서 못 옮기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지. 오케이, 하나 더. 지금 나는 이 집을 부수고 위에 새로운 집을 만들 생각이다. 이유는 이 밑에 토대를 짓고 렉스를 키울 생각을 했지만 테크 장비를 사용하는 영상을 보니 눈에 띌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위에 토대를 지으면 터렛이 공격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위에 집 전체를 새로 지을 생각이다.
나 크리스탈 여덟 개 캐죠.
너 여덟 개 캐줬어?
아, 열여섯 개. 한, 한 덩이. 여덟 개고.
너 오지 마. 너 오지 마.
<laughs> 몇 개씩 캐지는데?
나 그래도 한 번 하면 한 이백 개씩은 캐줘.
와, 씨발. 내가 캐면 안 되겠다.
전기톱은 나무만 되잖아.
나무, 야, 나무 하나 캐면 팔백 개씩 해.
그, 그렇긴 한데 얘들 장난 아니야. 혼자 사냥할 때.
야, 이거.
시멘트 풀 여기 한 칠백 개 있네.
어, 내가 그거 제네시스에서 뽑은 거.
아, 그거 네,
야, 이거, 이거. 이거를, 드릴, 드릴, 드릴 가져가, 이거 앞에. 이거랑 아르젠 하나 가져가. 그리고 가져가기 전에 아르젠 한번 꺼내가지고 레벨업 시켜주고 가.
아르지나
그게 좋다.
금방 먹고 올게.
아.
음,
와.
대박. 호영아, 나 대박인 것 같아.
왜, 왜? 왜, 왜, 왜?
서버 이동하다가, 서버 이동하다가,
어.
대가 바위골렘 안장 먹었어.
아, 진짜?
어, 지금 먹어서 넘어가려고.
우와.
대가, 대가 바위골렘이다.
우와. 방금 먹은 거야?
응, 방금 이동하려고.
우와, 대박이다, 니.
빠졌어.
우리 새 집 그 위층에 냉장고 있거든?
백 개. 에이, 철주개가 엄청 드네.
뭐야? 오, 넓어졌다. 뭐야, 침대가 위에 있네?
뒤에 봐봐.
뒤에?
금고 봐봐, 금고. 이따가 네가 가져갈 것들이야.
금고? 오. 오케이. 야, 여기 전자장치랑
여기다, 어, 거기다 넣어. 시멘트 폴. 오케이. 아니, 그 금고 있는 데다 넣어놨을 거야, 아마.
포도 두 개.
어, 혹시 하나만 넣어줘, 하나만.
음.
제일 긴 거. 아유, 렉 걸려. 거기, 거기 가만히.
버그 오지네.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어, 만족해. 야, 이 정도면 만족해. 왜 만족하고 있어. 아, 나 이 개자식아.
아, 꺼져봐, 이씨.
아, 아, 진짜 뒤에서 한 대 치고 싶네, 진짜. 아.
야, 근데 나무가 모자르다, 이거.
아니야, 나무, 나무 이 층에도 있고 일 층에도 있어.
와.
뒤에 금고도 봐봐.
아, 이거 여기 맞네, 여기. 졸라 많네, 여기.
뒤에 금고도 봐, 봐보면
폴리머 몇 개 놓고 가?
다, 다 가져가.
아,
가자. 어차피, 어차피 나도 넘어갈 거라서.
사 분이요.
뭐야? 뭔 소리야?
왜?
뭔 소리 안 났어?
어. 내 소리 아니야?
어, 깜짝이야. 지금도 소리 안 나?
뭔 소리가 난다는 거야?
아, 내가 만들 때만 소리 나나 보다.
씨발, 놀래게 하지 마.
내가 놀랬어, 내가.
야, 빨리 바다 갈 준비해. 다 만들었어?
어, 다 만들었어. 아니, 슝 소리 나오는 거야, 계속.
나 파리파리에서 그냥 파리파리에 있어야겠다.
나 부활했어.
어.